치매 환자 40% 이상이 수면 장애가 있습니다. 중년의 수면 부족은 치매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건강정보 채널 9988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약 10년 동안 추적 관찰 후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 수면 시간이 6시간 이하인 50대와 60대는 나중에 치매에 걸릴 위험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7시간 수면 시간을 취하는 사람들에 비해 매일 밤 수면 시간이 짧은 사람들은 치매 진단을 받을 확률이 30% 더 높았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의하면 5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은 6시간에서 8시간 자는 사람에 비해 치매에 걸릴 가능성이 2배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잠만 제대로 자도 치매에 걸릴 위험이 낮아진다는 겁니다. 누가 그걸 모르나 잠이 와야 자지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많을 줄 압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해답이 있습니다. 오늘은 자는 것은 쉬는 것이 아니다 라는 책 속에서 잠은 활력을 깨우는 열쇠로 잠은 멀티 파워를 가졌다를 비롯 어떻게 수면을 준비해야 숙면을 취하고 치매를 멀리하면서 활력까지 얻을 수 있는지 수면에 대한 부분을 소개하고 이어서 꿀잠 자게 하는 음식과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는 것은 쉬는 것이 아니다 책은 21세기 북스에서 출판했는데요. 저자는 일본 도카이 대학 의학연구과 연구원이었고 리커버리 협회 대표이사인 가타노 히데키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자는 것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구나. 자는 동안 나의 뇌는 열일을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책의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잠은 활력을 깨우는 열쇠입니다. 활력의 열쇠를 쥐고 있는 건 다름 아닌 잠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피로를 풀기 위해서 잠은 꼭 필요합니다. 잠을 자지 않으면 결국 사람의 몸은 망가져 버립니다. 사흘간 잠을 못 자면 환각이 보이거나 정상적인 대화가 어려워지고 뇌가 극도로 피로한 상태에 이르러 의사결정 능력이나 판단 능력이 극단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잠의 역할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세포의 회복입니다. 낮 동안의 활동으로 손상된 세포의 회복이 주로 잠을 자는 중에 이루어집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낮 동안에도 세포는 복구되지만 몸을 움직이는 일에 산소 공급이 집중되기 때문에 세포 복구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납니다. 바꿔 말하면 잠을 자는 중에는 몸을 움직일 때만큼 산소가 필요하지 않아서 세포 복구에 산소를 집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포 복구를 돕는 성장 호르몬도 밤에 잠을 자고 있을 때 분비되기 때문에 잠을 자면 피로가 풀리는 것입니다. 참고로 성장 호르몬이 인체 내에서 하는 일은 성인의 경우 신진대사 조절, 근육량과 근력 유지, 뼈의 밀도 유지, 피부 건강 유지, 세포 회복 및 재생 유지, 인지기능과 정신건강 유지, 그리고 면역세포의 활동을 증가시켜 면역체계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장 호르몬은 중년 이후에는 노화로 인해 생성이 감소하지만 여전히 절대적으로 필요한 호르몬입니다. 잠은 멀티 파워를 가졌습니다. 잠은 여러 복합적인 기능을 지니고 있는데 비만을 예방하고 생활습관병을 예방하고 감염병을 예방합니다. 그야말로 멀티 파워를 가진 것입니다. 수면 시간이 짧으면 식욕을 증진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활발하게 분비되는 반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렙틴은 저하됩니다. 따라서 그렐린이 나와 렙틴이 감소하여 식욕이 왕성해지고 과도한 식사량으로 혈당이 오르고 혈당이 높아지면 비만이 되기 쉽고 몸을 움직이는 것 자체가 귀찮아지는 증상이 연쇄적으로 나타납니다. 바꿔 생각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생활 리듬이 제대로 유지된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잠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자고 있을 때는 면역에 없어서는 안 되는 백혈구 중 림프구의 활동이 활성화되어 잠을 충분히 자는 것만으로도 감염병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수면이 부족하면 림프구의 활동이 저하되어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와 같은 감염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게다가 기억 고정이나 정리도 수면 중에 일어납니다. 수면 부족이 이어지면 머리가 멍해지고 기억력이 감퇴하는 것은 모두 이러한 이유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수면에는 렘수면과 비렘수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렘수면 동안에는 온몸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자는 것을 뜻하며 뇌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비렘 수면에는 얕은 잠에서 깊은 잠으로 3단계의 수면 단계가 있습니다. 렘 수면의 렘은 Rapid Eye Movement의 약자로 급속 안구 운동이라는 의미입니다. 렘 수면을 취할 때는 잠을 자고 있어도 감긴 눈꺼풀 위로 눈동자가 떼굴떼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눈동자가 움직일 때 뇌는 꿈을 꾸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비렘 수면은 렘 수면이 아닌 상태를 말합니다. 비렘 수면은 보통 3단계로 나누는데 비렘 수면의 머리 글자인 N을 붙여 가장 얕은 잠을 N1, 중간 잠을 N2, 그리고 가장 깊은 잠을 N3로 표기합니다. 사람은 일정한 패턴으로 하룻밤 사이에 몇 번의 렘 수면과 비렘 수면을 반복합니다. 우선 막 잠이 들었을 때는 비렘 수면의 N1에 들어섭니다. 그리고 N2, N3 순으로 깊은 잠에 듭니다. 그리고 왔던 길을 되돌아오듯이 N2와 N1으로 돌아오고 그 다음으로는 렘 수면으로 들어갑니다.
렘 수면의 특징은 이미 앞서 설명한 것처럼 꿈을 꾼다는 것입니다. 뇌는 움직이고 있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목 아래부터 발끝까지의 활동이 셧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몸이 움직이지 않으므로 자면서 뒤척이지도 못합니다. 잠을 자면서 뒤척이는 건 비렘 수면일 때입니다. 소위 말하는 가위에 눌린다라는 의미는 렘 수면일 때 어떤 영향으로 잠시 의식이 돌아와 몸을 움직이려 해도 움직여지지 않는 것을 깨닫고 당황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비렘 수면이 부족하면 치매에 걸립니다. N1, N2, N3, N2, N1, 렘의 순서로 이어지는 수면 사이클의 소요 시간은 약 90분입니다. 우리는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이루어지는 90분 사이클을 3회에서 4회 반복합니다. 가장 깊은 잠에 빠지는 N3일 때는 아무리 외부의 강압적인 강요로 깨우려 해봐도 여간해서는 잠에서 깨지 못합니다. 하지만 N1이나 렘 수면 상태에 있다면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침이 되기까지 90분 사이클을 반복하다 보면 N3의 깊은 수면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렘 수면이 늘어납니다. 렘 수면일 때는 뇌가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고 기억에 고정합니다. 따라서 렘 수면이 주로 차지하는 수면 사이클의 후반부 수면을 등한시하면 전날 자신이 경험한 일과를 뇌의 기억으로 고정하지 못하게 됩니다. 렘 수면과 비렘 수면은 체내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각각 다르게 나타납니다. 비렘 수면일 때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뇌의 노폐물을 뇌 밖으로 배출합니다. 아밀로이드 베타는 뇌 내에서 만들어지는 독성 단백질로 장기간 배출하지 않고 뇌 안에 축적되면 인지 능력이 떨어져 인지장애, 즉 치매가 발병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렘 수면은 기억력 및 감정 조절 측면에서 치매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렘 수면이 1% 감소할 때마다 치매 위험이 9%씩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렘 수면, 특히 깊은 수면 N3는 두뇌 회복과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비렘 수면은 뇌 해독과 기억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치매 위험 감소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치매에 걸리지 않으려면 하루에 몇 시간 이상은 꼭 잠을 자라는 기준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판단했을 때 6시간 이상은 자야 합니다. 참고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권장하는 수면 시간은 13에서 18세 청소년은 하루 8시간에서 10시간, 18에서 60세 7시간 이상, 61에서 64세 7시간에서 9시간, 65세 이상은 7시간에서 8시간입니다. 낮잠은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수면 횟수로 보면 다상수면과 단상수면이 있습니다. 다상수면이란 하루 중에 몇 번이고 자고 일어나기를 반복하는 갓난아이의 수면을 뜻합니다. 그리고 아기는 자라서 하루에 한 번 잠이 들면 그대로 쭉 아침까지 깨지 않는 단상수면으로 변해갑니다. 단 성인이라도 아기처럼 다상수면을 취하는 것이 건강에 더 좋다는 설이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구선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하루에 90분씩 5번에 나눠 수면을 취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다상수면을 취한다면 낮잠은 15분이면 충분합니다. 낮잠에는 좋은 점이 꽤 많습니다. 피로가 풀린다. 판단력, 이해력, 집중력이 오른다. 의욕이 생긴다. 기발한 발상이 떠오르기 쉽다. 작업 효율이 오른다 등 하나하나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너무 길게 낮잠을 자게 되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수 있어 15분에서 20분 정도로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15분이면 앞서 말한 수면 사이클로 환산할 때 아직 N1에 머무를 시간입니다. N1은 그렇게 깊은 잠이 아니기 때문에 도중에 일어나도 찌뿌두한 기분이 들지 않습니다. N2나 N3 시점에서 일어나야 한다면 눈을 뜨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잠에서 깨고 나서도 한동안 멍한 상태를 떨치기 어렵습니다. 만일 15분 이상 자고 싶을 때는 1시간 반 정도로 타이머를 맞춰두면 기분 좋게 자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1시간 반은 90분, 다시 말해 수면 사이클을 한 바퀴 돌 정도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평균 시간이 90분일 뿐이지 사람에 따라 수면 사이클의 시간은 다르게 책정될 수 있습니다. 꼭 90분이 아니더라도 나의 수면 사이클을 한 바퀴 돌 정도의 시간을 맞춰두고 기분 좋게 낮잠을 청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의 질을 좌우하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현재 병의원 등에서 사용하는 수면제는 크게 나누어 항상성 조절계, 각성 조절계, 체내 시계계의 세 종류가 있습니다. 각각의 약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효능에 대해 알면 약을 먹지 않아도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잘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선 항상성 조절계라는 방법입니다. 항상성 조절계라는 명칭은 사람은 졸리면 자는 것이 항상성 사이클이므로 여기에 착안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흥분하여 쉽게 잠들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좀 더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푹 쉴 수 있게끔 신경 전달 물질인 가바를 처방합니다. 참고로 가바가 함유된 식품으로는 김치, 된장, 템페 등의 발효식품과 팥, 밤, 토마토 등이 있습니다. 수면 조절의 두 번째 방법인 각성 조절계는 눈이 떠질 만한 요인을 없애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오렉신이라고 각성을 일으키는 물질을 체내에서 강제로 멈추게 합니다. 수면제의 도움 없이 오렉신을 갑자기 멈추게 하는 것은 어렵지만 보통 밤에는 오렉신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하루의 생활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오렉신의 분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수면 조절 방법의 마지막은 체내 시계계입니다.
약을 먹는 경우 멜라토닌 수용체 작용제를 이용해서 체내 시계를 조절하여 밤이 되면 자연스레 잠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밤이 되면 수면 유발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나옵니다. 멜라토닌은 아침에 일어나 태양빛을 받은 뒤로 약 14시간에서 16시간 뒤에 분비됩니다. 즉 잠자리에 드는 시간과 멜라토닌 분비 시간을 맞춰서 14시간에서 16시간을 역산하면 아침에 일과를 시작해야 할 시간이 정해집니다. 이로써 약에 의존하지 않고 수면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저녁 이후 2500 럭스 이상의 강렬한 빛을 쬐거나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의 블루 라이트를 보는 일은 그만두도록 합니다. 뇌의 송과체에서 오늘은 해가 길구나 라고 착각하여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잠을 잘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2500 럭스 이상의 강렬한 빛이란 어느 정도의 밝기일까요? 맑은 날 사무실에 앉아 창을 통해 내리쬐는 밝기 정도입니다. 저녁 시간 가정에서 켜는 불빛이 500에서 700 럭스쯤 되니 상당히 눈이 부신 밝기입니다. 한밤중에 편의점에서 비치는 빛이 1500에서 1800 럭스 정도이므로 퇴근할 때에 편의점에 잠시 들르는 것 정도는 잠을 자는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블루 라이트는 파장이 380에서 495 나노미터의 청광색인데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선 중에서 가장 강한 빛입니다. 그 때문에 눈의 각막이나 수정체에서 흡수되지 않고 망막까지 다다릅니다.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의 LED 디스플레이나 LED 조명으로 자주 쓰이고 있으므로 잠자리에서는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자는 것은 쉬는 것이 아니다 책 중에서 수면 부분을 발췌해서 소개했습니다. 수면을 도와주는 영양소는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인데요. 트립토판은 수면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고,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줄여 불면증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성분이 풍부한 음식으로 육류는 달걀, 칠면조, 곡류에는 오트밀, 채소는 시금치, 토마토, 과일은 바나나, 체리, 키위, 견과류는 아몬드, 호두, 씨앗에는 호박씨 등이 있고, 마시는 차 종류는 구기자차, 카모마일차, 라벤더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드실 때 꿀을 추가하면 숙면을 취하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수면을 도와주는 음식이라도 취침 직전에 드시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저녁은 취침 4시간에서 6시간 전에 먹는 것이 좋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은 카페인 음식, 매운 음식, 고당분 음식, 지방이 많고 튀긴 음식, 산성 음식, 알코올 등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수면은 그냥 쉬는 것이 아닙니다. 뇌가 인체를 치유하고 재건해서 치매를 예방하고 노화를 늦추는 시간입니다. 수면 사이클을 이해하고 음식으로 조절하면 충분하고 깊은 수면으로 99까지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소중한 지인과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또 다른 영상 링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도 구구까지 팔팔하게 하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